안녕하세요, 매직프릭입니다. 이번 마술은 커피 믹스를 이용한 마술입니다. 예, 시중에서 볼 수 있는 커피 믹스고요. 자, 연출부터 보실까요? 제 손엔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커피 믹스 이렇게 이상 없죠? 소리도 이상 없고요. 자, 자, 끝을 끝을 뜯고요. 자, 이 상태에서 두 개를 붙인 상태에서 다시 커피 믹스가 복원되는 마술이었습니다. 이상 매직프릭이었습니다. 커피 믹스 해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어, 시중에서 볼 수 있는 여러가지 믹스가 있는데 어, 되도록이면 맥스, 어, 맥심 그 커피 믹스면 좀 사용하시기가 편하실 겁니다. 자, 먼저 두 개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가위가 필요합니다. 먼저 기믹을 만드셔야 되는데, 기믹은 잘 보시면 요 M자, 맥심에서 요 M자 부분 있죠? M자 부분을 보시나요? M자, M자 경계선을 커피가 쏟아질 수 있으니까 정확히 내려놓으시고, 자, 잘랐습니다. 보이시나요? M자. 자, 이거를 담아오신 다음에, 자, 이 기믹을 이용하실 건데, 자, 이 상태에서 이 경계 부분 보이시죠? 경계 부분을 접어주시고요. 접어주시고 이쪽도 이렇게 뒤쪽도 접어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살짝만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기믹을 덮어준 상태에서 요 M자 경계선 보이죠? 이게 정확한 위치에 이렇게 놓습니다. 그 다음에 살짝 이렇게 펴주시면 웬만해서는 어, 관객이 알아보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자, 그래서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 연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뒤쪽에서 두 손을 확인시켜 주시고요. 자, 흔들어서 이상 없는 믹스라는 걸 보여주신 상태에서 먼저 잡고 이 경계 부분 있죠? 이 부분, 이 부분이 이제 뜯으면서 노출될 수 있으니까 이 부분을 잡아주시고 잡아주시고 두 손가락으로 다 가려주셔도 상관없는데 되도록이면 두 손가락을 이렇게 경계 부분을 잡아주시고 살짝 엄지로 밀어서 잡아보시면은 그 경계 부분이 너무 위에 올라와 있으면 찢는데 문제가 있으니까 살짝 살짝 밀어주신 상태에서 뜯어줍니다. 끝까지 뜯으셔도 되고 이 상태에서 진짜 뜯었다는 걸 보여주신 상태에서 끝을 잡고 뜯어줍니다. 뜯어주고 다시, 다시 복원시켜 줄 때 이 부분, 이 부분을 안쪽에 넣어주신 상태에서 넣어준 상태에서 후 불면서 자기 몸쪽을 가까이 가서 후 불면서 살짝 내린 상태에서 이 부분을 그대로 두 개가 합쳐진 상태에서 되도록이면 많이 넣는 게 좋겠죠. 이게 빠질 수 있으니까 이 넣은 상태에서 그대로 핑거팜 두 손가락에다 그대로 빼온 다음에 다시 올려줍니다. 올려주고 엄지로 밀어주면서 펴줍니다. 펴준 상태에서 펴준 상태에서 그대로 빼온 다음에 빼온 다음에 빼온 다음에 이쪽 다른 손으로 경계 부분을 가려주면서 비벼주는 척하면서 마치 붙여진 것처럼 해서 흔들어서 관객에게 주면서 확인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자, 이 상태에서 안에 그대로 그대로 가려준 상태에서 그대로 넣어주시고 최대한 많이 넣어주시고 그대로 반대 손으로 잡아온 다음에 그대로 빼온 다음에 다시 밀어주고 엄지로 올린 다음에 다시 반대 손으로 잡아주고 복원시켜서 관객에게 확인시켜주면 되겠습니다. 이상 커피믹스 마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